Suddenly, the world I used to know, I see it differently. You woke me from a dream, now here's reality. Baby, baby, you are really hurting me. 'Cause every time you tell me I look good and that I'm doing fine, but nothing ever changes.
하연, 안녕하십니까?
아, 진짜 오랜만이다, 그지?
맞아. 지금은 어디 가고 있냐면 저희 일 박 이 일로 광주에 가고 있어요.
우리가 여행 진짜 좋아하잖아.
맞아.
그래서 광주광역시에서 저희 여행 홍보 겸 해가지고 저에게 광고를 주셨거든요.
광주 광고!
그래가지고 아니
광광! 가면서 저희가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눴는데 요즘에 저희 디엠으로 임신 계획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
만약에 뭐 약간 기다리시는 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우리 임신 계획이 여행이랑도 관련이 깊잖아.
어. 그치, 그치. 네. 맞아.
그거에 약간 우리만의 스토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이번에 광주 여행을 하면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한테 좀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.
네. 점. 공개.
공개?
개봉박두.
설명? 가을 이 시기에 진짜 축제가 엄청 많더라고.
맞아.
그래가지고 지금 광주 여행하기가 너무 좋은 시기인 것 같고, 음, 또 우리가 보통 여행 잘하는 게 아니잖아.
날씨도 너무 좋고. 맞아. <laughs>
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여행하는 모습을 보고 어떤 게 좋은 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광주 데이트 코스, 여행 코스.
시작!
시작! 광주 도착!
아, 여기가 그 충장축제 하는 데잖아.
어.
사람 많다.
아니, 축제 엄청 크다.
두 시부터 그 폭죽 터트리고 이 축제, 오 뭐야 한다고.
어. 벌써 뭔가.
오!
어머야, 어머야.
아, 지금 준비 연습하나 봐, 그지?
어, 아, 놀래. <laughs> 오빠, 나 근데 너무 배고파. 여기 길거리에서 뭐 사 먹자.
아, 그래, 좋아. 한번 가볼까?
그래.
여기가 유명한 데래.
아, 그래?
응.
오십 년 역사를 함께한
아? 오. 아니, 근데 끝에 귀엽다.
그치?
너 이거 그 먹고 싶어서라기보다 귀여워서 한 거지.
아니, 먹고 싶어서.
아, 그래?
우린 파리지앵답게 길거리에서 빵 먹어.
그지?
이게 연스가 여행하는 방법이야.
여기 유명하다는
오십 년 역사.
빵집에서 산 건데 한번 마셔볼까?
응. 맛을 봐볼까? 와, 이거 빵을 만져보니까 느껴져. 어때? 음. 우와.
안에 올 크림이야.
음! 이것도야. 광주에 와야지만 먹을 수 있어요.
음.
내가 여기 와서 느낀 건데 대부분 번화가는 나이대가 딱 거의 한정적이잖아.
음. 음.
근데 여기는 초등학생부터 어른까지 다 있다?
음.
다 많아.
혜연이 말처럼 여기 애기 데리고 많이 배워, 부모님들이.
음.
그지?
우리도 나중에 애기 데리고 와.
그래.
우리 애기 이름 뭔지 알려줄까?
근데 근데 우리 애기 이름 다 좀 여자 이름밖에 안 되지 않아?
왜?
세나.
<laughs> 어, 사람 진짜 많다. 아, 바닥에다 막 낙서하게 해주네? <laughs> 귀여워. 어, 많이 해놨다. 잘 그렸다. 광고 받아가지고 그냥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로 약간 좀 나 뭉클한 그런 게 있었어 방금. 이 사람들 기획 잘한 것 같아. 혜니도 같이 춤춰봐. 해봐.
완전 영화 같아.
왜?
그냥.
어? 아 진짜? <laughs> 다시 찍어 찍어.
좀 청춘을 아는 사람들이야.
그런 것도? 그니까 그니까.
오빠 우리 광주로 이사 올까?
한 잠깐 체크인 시간 돼가지고 여기 객실 왔는데 여긴 좋은 게 그건 것 같아.
뭐?
시내에 호텔이 있으니까 이렇게 들려가지고 쉬다 갈 수 있어.
오, 맞아. 진짜 여기 주변 다 호텔이 많아.
그거 알지?
뭐?
또 우리 체력 이제 좀 약해져가지고 좀 중간중간 쉬어야 되는 거.
맞아.
여행 오면 쉬어야 되잖아.
맞아.
혜연이가 지금 사실 부상 중이거든요. 다리 부상 투혼 중이에요.
아니 근데 난 또 화가 나네?
왜?
왜 침대가 두 개인 거야?
아 일부러 두 개인 큰 방만 하나 남아, 딱 하나 남아가지고 이 방 예약한 거야.
아.
오성, 오성급 이런 건 아닌데 여기 기본이 자꾸지야.
어. 어떻게 이래? 여기 자쿠지가 다 있어?
어 그런가 봐.
어머.
그리고 우리 서울에는 호텔 평수가 이렇게 안 나오잖아.
어.
무슨 말인지 알지?
어, 맞아, 맞아.
여기는 그 내가 찾아보고 그냥 내 돈으로 예약한 거거든.
응.
근데 좋다?
그니까. <laughs> 아, 찍을 줄 알았어. 아, 진짜 건드리지 마.
근데 혜연이처럼 이렇게 우리 아기도 체력 약한 애 나오면 어떡하냐? 엄살 부리고 혜연이처럼. <laughs> 사실 임신 계획은 전부터 있었거잖아. 혜연이가 아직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뭐랄까 너무 여행도 많이 안 다녀보고 이렇게 엄마가 된다는 게 좀 많이 걸렸지.
안아줘.
마음이.
걸렸지.
응.
그래가지고 이제 좀 결혼하고 여기저기 많이 놀러 다니자, 다니고 아기를 낳자 라고 했었고, 그니까 그래서 이제야 좀 놀러 많이 다니고 이제 딱 가지려고 했는데,
응. 했는데 코로나가 터졌지. <laughs> 두둥.
근데 또 혜연이가 파리에 너무 빠져버린 거야.
맞아.
그래가지고 혜연이가 맨날 파리 아리하고 맨날 이러는 게 너무 안쓰러워서 진짜 이제 아기 가진 몇 년 동안 못 갈 텐데 이런 생각에 한 번만 또 가야 되겠다, 갔다가 좀 계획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이제 좀 계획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.
음. 음.
혜연이는 생각하고 있는 게 언제쯤이야?
아, 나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부터도 나는 할 수 있어.
그래? 나도야. 나는 나도 이제 한 이번 연 말에서 내년 초 정도? 근데 아가가 아가를 낳는다는 게 좀.
사람 진짜 많다.
어, 아까보다 훨씬 많아졌지?
우리 그리고 광주 구독자님들도 많이 만났어.
많이 만났지?
아, 내가 그렇게 이쁜가? 왜 다들 나 보면은 헉, 헉, 이렇게 하시지? 너무 까매서 그런가?
그러지. 너 앞머리 잘랐네? 아니, 사람들은 모르잖아. 지금 사람들 알려준 거야. 혜연이 앞머리 잘랐네.
별로지?
귀엽다. 귀엽다.
이런 역사가 깊은 곳들을 사람들이, 젊은 사람들이 잘 발로 찾아오지 않잖아.
어, 어, 어. 그치.
근데 이렇게 해놓음으로써 오게 되는 거잖아.
그치. 맞아.
이게 진짜 문화적으로 엄청 똑똑하고 대단한 것 같아.
맞아. 그 노린 거야. 아니, 광주의 매력 중에 하나는 옛 것을 그리워한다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.
그래.
그지?
지금 보면 이런 것들도 다 버리는 것 같은데, 어.
아, 그래? 아, 이런 거.
이런 문들이 뭐 이런 것들, 이런 것도 테이블 아래.
그러네.
아, 난 너무 예술이다 생각한다.
좋아, 좋아. 걸어가면서 보자. 그래야지.
그래. 지금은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사서 전시를 보러 갈 거예요. 살짝 인터넷 봤는데 이쁘더라고요. 약간 요즘 인스타 감성 전시. 오빠 나 사진 잘 찍어줄 준비 됐어?
어, 신기하지?
어.
혜연이 이런 데 좋아하잖아. 알지?
어. 와, 여기 완전 젊은이들 핫플이네.
지금 다 사진 찍고. 아니, 엄청 커.
오빠 여기 완전 모네 상업장 같아.
둘, 셋. 둘, 셋.
나는 오빠가 뽀뽀 많이 해주면 좋아.
음.
우리 도서관에 가자. 나 제 가방도 메고 왔어.
어쩌!
안녕하세요. 저희 그 사직공원 전망타워 가주세요. 나도 물렸나봐. 나도 가니. 여기도 모기 또 있다. 빨리 도망가. 이거 <laughs> 다리 뛰. 아, 여기 조용 약간 좀 여기가 뜨는 데인가 봐. 대학교 앞에 약간 감성골목 뭔지 알지?
알지, 알지. 와, 여기 다 전시관이다. 천천히 보러 와, 나는 여기서 먹을래.
뭔가 좀 배경음악이 진지한 이야기 해야 될 것 같은. 그 사실 근데 이제 임신 계획을 한다는 건 우리가 이렇게 재미있고 이런 데이트도 포기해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이제 그럴 준비가 됐는지 혜연이가?
진짜 난 오빠 덕분에 전 세계를 다 여행하고 있잖아. 그래서 뭐 경험해봐서 아, 그때 좋았지라는 추억이나 아쉬움은 있겠지만 이젠 더 이상 아, 나는 못 놀아봤는데 이런 아쉬움은 없을 것 같아.
그래?
비단 일, 이 년 전만 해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? 근데 지금 나는 다른 사람들은 진짜 맘 잡고 한 번 갈까 말까 한 유럽도 난 두 번이나 갔고 동남아는 거의 다 가봤고.
그냥 나도 혜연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그거야. 커플들이 임신 계획을 해서 이세가 생겨서 그 예쁘게 데이트했고 예쁘게 만났고 그때가 누구나 그립겠지. 근데 이제 그만큼 또 그, 그 상황만에 우리의 또 행복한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거고 또 그러니까.
그치. 아기를 낳아서 내 처지가 불행해질 것 같진 않아. 그런 확신은 있어.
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그만큼 서로 사랑하고 이쁘게 만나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아, 근데 내가 불행할 것 같은 요소가 하나 있어. 오빠가 나보다 아기를 더 예뻐하면.
그 말은 이제
응?
그건 이제 지겹고
아니, 안 그런다고 오빠 혈 썼어.
안 그런다고 약속할게.
아, 근데 신기하다. 왜냐면 나는 항상 오빠가 나보다 모든 게 선배였거든?
같이 하는 거지 이제.
그치. 그러니까 오빠는 뭐든지 나한테 길 안내를 해줬는데 아기를 가지면 오빠도 이제 선배가 아니잖아.
그지?
그러니까 우리 서로 막 헤쳐나갈 게 많겠다.
우리 자체가 인생의 동반자인 거지 이제. 아기 이렇게 생긴 아기가 나와야 될 텐데, 그치? <laughs> 아, 왜 부끄러워해?
오, 좋아, 좋아. 좋아, 그렇게 생겨도 좋아. 성격도 혜연이 닮고. <laughs>
우리 애기 남자 아기 이름 추천해 주쇼.
아, 근데 이쁘다. 아직 못 가, 못 가. 꼭, 꼭.
어, 키가 적어서 안 보여.
우와, 이거 왜 이거 쓰는 거야?
아니 멋있다.
아니, 왜 쓰는 거야?
몰라, 그냥 약간의 야경.
이렇게 광주의 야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, 사진 진짜 잘 나온다.
오, 멋있어.
오, 웨이팅 중. 아따, 이거 전라도 김치 아니야?
진또백이네. 아,
응?
진짜 커, 그지?
음.
뒤에 봐봐. 뒤에 봐봐.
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.
이거 할 때 할 때 내가 할 때 이렇게?
게다가 여기 비 오면 더 느낌 있을 것 같아. 아, 큰일 났잖아.
그니까
아, 아 오늘 축구 결승전 있는 날인데 늦어가지고 혜연이가 응원 안 해가지고 지금 일 대 영이야 벌써.
한국!
끊어 끊어.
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비었다 비었다. 오, 다, 다행이다. 오늘 결과 어떻게 될 것 같나요?
우리나라 이겨야지.
응원 한번 시작!
한국 이겨라! 한국 이겨라!
대한민국! 됐어. 아, 못 찍었어.
아, 확실히 우리가 응원하니까 된다.
그래, 우리가 응원 늦게 해가지고 골 못 넣은 거라니까.
우리가 안 보면은 아, 뺏기고.
그니까 저희 이거 알아보시고 이거 와인 한 잔 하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, 방으로. 예? 올려! 스탑!
아!
아, 뭘 올려주고 헤딩으로 빡! 아이.
예! 한국! 한국!
우와.
쩐다. 맛있겠다. 나봐봐. 혜연이 이런 거 먹을 때도 입술 여기 양념 묻는 건 너무 귀여워.
묻어서?
뭔지 알아?
몰라.
입술, 입술이 오버립 돼.
보여줘.
<laughs>
오빠는 밥도 잘 먹네.
음, 카페에 왔는데 이렇게 너무 한적하고 좋다. 처음 도착. 대기 대기. 느낌이 진짜 조용하다.
여기 카페 진짜 예뻐.
나?
맛있겠지?
어제 그, 오! 어제 그 우승한 애들처럼 해봐. 찍어, 찍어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해주니까 막 하면 알았지? 하나, 둘.
<laughs>
우와.
아니, 광주 진짜 자연 친화적인.
음. 자연도 있고 도시도 있고 그게 매력이래. 여기가 전망대야. 뭐해 거기서? 보여?
우와.
신기하지?
우와.
배 보여?
어, 뭐야? 아.
한 자리 잡아줄까?
응?
아니 왜 그런 표정을 지으냐고. 사실 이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<laughs> 방금 그 혜연이가 했던 거 뭐라 그러지? 리플레이.
어, 재현.
<laughs> 리플레이 한 건데 혜연이가 놀랄 때 표정을 응?
에?
응?
You're an idiot.
왜 이러는 거야?
에?
<laughs> 해봐 다시.
<laughs> 어떻게 알았다고?
에? 목을 빼야 돼. 딱.
내가 그렇게 거북목이고.
어, 거북목으로 빼. 에?
에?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 근데?
에?
아 진짜 아 이상하냐.
<laughs> 재밌다. 오빠랑 노는 게 제일 재밌어.
원래 키가 딱 있으면 이마에 닿아야지 천생연분이래. 와서 딱 어떻게 해봐. 해봐. 여기 닿아야지 천생연분이라니까?
기분 안 좋아 보이네. 왜?
전 남자친구랑 맞았냐고.
안 맞았다고.
근데 그거 어디서 알았냐고.
아무랑도. 인터넷 나와. 아까 십오 센티미터가 딱 맞다잖아. 일로 와봐. 손 잡고 걸어가는데 일로 와봐. 높이가 너무 달라가지고 이렇게 잡게 되더라고. 그러니까
아, 키 크니까 이제 오빠가 키 크니까.
맞아, 내가 키가 좀 커. 뽀뽀. 뽀뽀.
이마.
입술에 뽀뽀.
이마. 천생연분.
여기는
억새축제. 우리, 우리는 억새하면은 우리인데.
아따마 여기다 있었구만. 그지, 주인공이지.
어, 억새 앞에서 결혼했던 거 생각나?
아 진짜 이 축제가 크네. 그지? 사람도 많네. 진짜 색깔이 황금색이야, 현아, 그지? 왜? 벌, 벌.
왜 이렇게 새같이 생겼어?
엄청 큰 거지. 이쁘다 근데. 맛있는 꽃을 찾고 있나 봐.
그럼 나한테 오면 어떡해?
어? 보시면 여기가 억새. 너 진짜 억새다. 아, 나는 사실 별로 억새 없는 줄 알았는데 많네.
난 이렇게 많은 억새 처음 보는데?
둘, 셋. 둘, 셋. 가만히 있으라니까 셋 할 때. <laughs> 둘, 셋. 아이씨. 여기 저 옆에 도로는 자전거 도로인가 봐.
음, 자전거만 다닐 수 있게 계속 통제하더라.
어. 이런 좀 강 보면서 자전거 탄다는 것도, 아니 서울 이거 여의도랑 느낌이 비슷한 것 같은데?
나 여의도보다 좋은디?
아 그래? 아 맞아.
아, 나 여기서 찾을 수 있겠어?
한번 들어가 봐 그러면.
안 돼. 벌레한테 물릴 것 같아. 이.
여기도 한강처럼 라면 먹는 데 있대. 한번 먹을 수 있나 보자.
그래.
라면 맛있겠다.
아니, 아까 봤는데 저기 포장마차 자리가 없던데?
응. 아 그래?
너무 핫해서 만석이야. 잘 먹습니다.
또 라면은 김치랑 육개장이 있는데 육개장이 또 알지 이런데 감성인 거.
알지. 원래 육개장 면이 제일 맛있는 거야.
근데
음, 떡이 완전 쫄깃쫄깃해.
음.
오빠 좋아하는 아니 떡이야. 그치?
밀떡인데 쫄깃쫄깃해.
음.
그렇지. 그렇지. 예. 그렇지.
음.
꽤 좀 하네.
음.
전라도 혹시 광...
전라도.
전라도요?
전라도요?
너 전라도요?
너 전라도요? 아, 그리고 재밌는 거. 같은 한국인데 이렇게 광주만 와도 사투리가 많아서 되게 재밌었어. 여, 양옆에서 워메 워메 이런 <laughs> 소리가 나가지고.
<laughs> 웜에 제일 많이 들었지.
<laughs> 맞아.
웜에 차 막히는 거 봐라 이거.
아따 워메 워메
이번 영상은 끝이요.
워메. 이번 영상 봐줘서 고맙다잉. 맞아?
아따 고맙다잉.
아따 고맙다잉. 그럼 광주에서 보세.